딱 일 절까지만. 이 절은 욕심이다. 진짜 토할 것 같아요. 네, 서른 살 권혁일이라고 합니다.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잘 놀고 하지만 집에서 잘 안 나가는 집돌이입니다. 보통 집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고 디즈니 플러스 보고 약속이 없으면 안 나가죠. 무슨 선생님이요? 꿈?
음, 기쁨 선생님과 함께하는 댄스 클래스.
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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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예, 되게 선생님께서 포기하셔갖고 저한테 그 말을 하셨거든요. 어, 너는 파이프 같다. 진짜로. 난 잘 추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난리 날 텐데. 준비해서 춤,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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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laughs> 왜 웃어요? 뿜, 뿜쌤.
뿜 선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거의 안 봐요.
아, 티비 안 보세요?
네. 방에서 잘 안 나가요. 제 집에 있으면 불 끄고 딱 이렇게.
음, 음. 아까 제가 얼핏 들으니까 넷플릭스 많이 보신다고.
어, 네.
요즘 뭐 보세요?
요즘 안 봐요.
목부터 당겨주세요.
오.
오케이.
아.
이번에 내려가서 버텨볼게요.
선생님 그 대충 하신 거 아니죠?
네. 얼굴 안 보이세요?
마지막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버텨볼 거예요. 가능한 만큼만 최대한!
네, 최대한.
최대한! 스트레칭 끝!
아.
스트레칭만 하고도 이제 집에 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네, 제가 지금 그래요.
<laughs> 운동 다 했다며.
지금 시간이 꽤 많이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십 분 정도 진행.
십 분 했다고요?
원호 씨의 Come Over Tonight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이 안무는 홀리뱅 팀에서 어, 짠 안무고, 네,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아, 네, 알죠. 네, 아, 좋습니다. 우와. 와, 네, 멋있다.
네, 앉으셔도 되고 우선은 영 점 팔 배속으로 먼저 쳐볼 거예요.
와, 짱이다.
조금 느린 걸로.
네. 네.
음. 파이브.
딱.
그쵸. 그때 다리가 쿵, 짝 이렇게 되는데 무릎을 구부렸다가 왼쪽으로 일어나요.
뚝 소리 났는데?
<laughs> 잘못 들은 게 아니네.
뚝 소리 났는데?
왼쪽으로 이렇게 잡을 때 오른손은 버려놓는 것보다는 허리에 살짝, 살짝, 살짝만. 그쵸, 요 정도? 아, 버립시다. 버릴게요.
버려요?
네네.
버리지 마세요.
<laughs> 시작. 두두두두. 그렇죠. 빰, 빰, 빰.
빰빰빰.
잠들 수
그렇죠. 들어오고 없어 이 밤.
없어 이 뭐, 뭐요?
어? 뭐야? 대단하신데요? 저 지금 일부러 장난치느라고 먼저 해본 건데. 맞아요. 그러면 들어왔어요. 여기서 왜 오른손이랑 왼손? 그리고 꺼내서 딴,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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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들어가, 들어가.
아, 너무 피곤해졌어요. 아, 잠깐만. 아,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셨다, 오늘.
와, 집 가서 샤워해야겠다. 땀난다. 다음 주에 또 몸 써요? 다음에 또 몸 써요? 반팔을 챙겨올게요, 그러면. 아, 제자리 자리 잡고, 치고, 내리고.
Can you come? 응, 응. Can you come over tonight? 쿵쿵 빰 빰.
<laughs> 뭐였죠?
<laughs> 예. 웨이브. 오케이. 반대로. 오케이. 정면 보고. 마음대로.
뭐야, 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아요. 손가락, 웨이브. 아까보다 좋았어요. 진짜로. 어.
진짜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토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어떡해.
남자분들 많이 추죠, 오셔갖고.
네, 헤이마마도 배우러 오셨었고, 네, 인싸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
남자분들이요? 왜요? 아, 인스타 되게 어렵네.
아, 조명을 한번 세팅을 하고 해볼까요? 가자!
You my daydream, tasting like a whipped cream. Baby, know that I, know that I love you. Know that I, know that I love. Can you come over tonight? Promise I hold you so tight. 잠들 수 없어 without you. I be nothing without you.
One, two.
They say I can love you the same, baby, just like the first time. Can you come over tonight? Promise I'll hold you so tight. 잠들 수 없어 without you. I be nothing without you. Can you come over tonight? Come over tonight. Tonight, over tonight.
I be nothing without you, without you, you.
돌고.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laughs> 갑자기 끝나니까 막 에너지가 또 넘치시는데? 한 번 더 쳐요, 어떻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쳐드려요?
아, 퇴근하셔야죠.
<laughs>
발에 땀나요. 주말에 한 번씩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취미로. 원래 노래방 가서도 일 절만 부르는 게 매너거든요. 딱 일 절까지만. 이 절은 욕심이다. 몸 안 쓰는 거예요. 몸 안 쓰고 머리 안 쓰는 거. 단순 노동. 자존감을 되게 높여주세요. 진짜. 정말 못하는 거 뻔히 아는데 아이돌분들을 좋아하고 팬들, 그리고 활동적인 거 되게 좋아하시고 춤에 관심이 있거나 춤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잘 맞을 것 같고, 특히 커플, 코로나 때문에 다 안에만 계시잖아요. 실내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실내에서도 이제 좀 활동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퇴근해도 돼요?
아.
진짜 퇴근해요? 다음에, 다음에 좀 뭐예요?
안 하려고요. 당연히.
진짜 가요?
바이바이.